뭐를 한다고 했어요? 다 가위로 오린다고 했죠. 그쵸? 가위로 오려서 넓이를 구하고 싶대요. 그럼 맨 먼저 우리가 이렇게 한번 누구를 오릴 수 있냐면 얘를 오려낼 수가 있어요. 어떤 거? 우리가 확대해서 보시면 요거, 요면, 그쵸? 이거 삼각형이죠. 근데 여기가 90도라고 했죠. 그쵸? 맞아요?
네.
그럼 여기가 지금 5cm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가 12cm죠. 그쵸? 맞아요?
아, 그거 안 나와.
어?
아, 네.
여기 12cm라고 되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12cm죠. 그럼 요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나누기 2인데, 자, 5 곱하기 12 곱하기 나누기 2 하는 거죠. 삼각형의 넓이인데. 자, 나누기 2라는 것은 곱하기 2분의 1이라고 써도 상관없죠. 맞죠?
네.
그런데 이런 넓이가 여기 밑에 밑면에도 있겠죠. 이게 두 개니까 얘랑 얘랑 약분돼서 곱하면 12 곱하기 5 하면 얼마?
60?
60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는요, 요 넓이, 여기. 이거 보여요?
네.
네. 요 넓이는 지금 뭐 곱하기 뭐예요?
10 곱하기,
12 곱하기 10. 그래서 120이 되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어느 넓이? 요 넓이가 존재하겠죠. 요 넓이. 요 넓이. 그쵸? 요 넓이는 얼마일까요?
10 곱하기, 아, 50.
19, 50이 되겠죠. 여기에, 그쵸?
네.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넓이가 존재해야 되냐면요. 이 넓이가 또 존재하는 거예요. 어디? 자, 다 지우고요. 요 넓이가 또 존재해야 되겠죠. 요 넓이. 보여요?
네.
여기 있겠죠. 그쵸?
네.
요면. 그게 얼마일까요?
130?
13 곱하기 10 해서, 그쵸?
네.
13, 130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다 더하면 되겠죠. 그쵸?